이웃을 향한 섬김이 곧 교회의 역할이라며 육십일 년째 지역에서 생활고에 지친 이웃들을 섬기고 있는 서울 영등포구 영문교회를 정효임 기자가 소개합니다.
아파트와 철제 공장이 밀집해 있는 서울 영등포구 문래동. 고층 아파트와 철제 공장에 가려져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지역에는 형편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모여 사는 쪽방촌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영문교회는 육십일 년째 소외 이웃을 섬기고 있습니다.
섬기는 사역이 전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낮아지는 교회로서 하여간 지역을 섬기는 교회, 지역의 필요를 좀 채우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
해마다 바자회를 열어 그 수익금으로 소외 이웃에게 전달하고 또 형편이 어려운 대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청과 연계해 소외 이웃에게 사랑의 쌀을 전달하고 매달 세 명의 어르신에게 백내장 수술을 진행해 지금까지 일흔한 명의 어르신들의 눈을 치료했습니다. 이 밖에 지역에 있는 이 호선 문래역 역사 안에 쉼터를 만들어 누구든 언제든지 들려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역의 필요를 섬기는 교회가 되면 좋겠다. 이제 그것이 이제 저희의 어떤 목회 철학이기도 하고 교회가 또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영문교회는 늘 어려움과 아픔으로 힘겨워하는 이웃에게 집중하며 섬김의 사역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정효임입니다.